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시월 십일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어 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나훔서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이 있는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괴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약탈하고 그 포도나무를 망쳐놓았지만 여호와께서 야곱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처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이제 나훔서 이 장으로 넘어와서 이제 그 회복에 대한 말씀을 잠깐 이렇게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나오는 파괴자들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바로 나훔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대상인 바로 어, 니느웨 사람들, 즉 니느웨를 수도로 하고 있는 앗수르의 군대를 이야기를 하겠죠. 그래서 그 앗수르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즉 야곱 백성을 약탈하고 그 포도나무를 망쳐놓는다. 포도나무라는 것은 이제 포도가 열리고 그 포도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즙을 만들어서 이제 물처럼 마셨거든요. 그렇게, 그렇게 본다면 아주 중요한 농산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것을 망쳐놓는다라고 한다면은 좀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는 그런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야곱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회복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야곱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오늘 목사님과 함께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눠볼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친구들 모습 가운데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힘들죠? 어, 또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제 니-, 앗수르 사람들이 이제 야곱 백성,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해서 그들이 살기 어려울 지경으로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것들이 어, 하나님을 믿고 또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많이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이제 우리가 회복되어야 될 것, 우리에게 무너졌던 것, 특별히 우리의 신앙이라든지 우리의 예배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고요. 또한 어, 우리 친구들 가운데 또는 부모님과 사이가 좀 좋지 않은, 아니면 친구와 또한 사이가 좋지 않은 그런 것들도 아마 그런 모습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것을 놓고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게 우리의 힘과 우리의 지혜로 된다면 사실, 어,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힘과 힘으로 된다면 사실 하나님이 필요 없으시잖아요. 그것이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 거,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께, 어, 도움을 구해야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무너져 있던 것들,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잘 생각해 보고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록 지금은 많이 힘들고 어렵고 부족해도, 그리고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우리를 망가뜨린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믿고 날마다 감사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